사진 찍을게요. 오, 오, 잠깐만요.
아, 예.
아유,
여기 아니에요?
아, 예. 다 같이 단체 인사.
단체
단체 인사, 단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단체 인사 해보겠습니다.
둘, 셋.
To Be Sensation. 안녕하세요, SF9입니다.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는 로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 로운하고 모모라고 소개를 해야 돼.
전봇대.
아, 네, 오케이. 그치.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는 로운. 전봇대.
나는 인성. 히하.
나는 휘영.
나는 다원.
어, 어려운데?
나는 재현.
나는 주호.
나는 태양.
와우. 나는 영빈.
나는 찬이. 브르르.
어.
이게 되네 이거?
오케이.
정상적인 거는 전봇대밖에 없었네요.
영빈 노래 잘한다.
근데 전봇대도 그냥.
아, 근데 근데 이거 이거 수식어 관련 토크 조금만 하겠습니다.
전봇대.
<laughs> 저희 정말 특별하군요.
토크할 게 있어요? 예, 저, 저,
거기.
네, 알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재윤 씨.
예.
네. 저 하나요?
아, 네,
예, 재윤 씨 후토크 한번 할게요.
저는- 네, 저는
네, 근데 이거 무슨 의미예요, 그게?
아, 경박해.
아, 그 화이팅하고 시작하자는 의미.
무슨 의미예요? 그럼 다 같이 어, 다 멤버들끼리 하나 둘 셋 하면 하 하고 시작할까요?
아, 좋네요.
그래요.
하나 둘 셋.
칠 개월 만에 정규 앨범으로 컴백을 했습니다.
예. 정규 앨범.
하나 둘 셋. 하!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칠 개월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네.
아, 멤버들 앨범, 앨범 준비하면서 어땠어요?
어, 정규 앨범이다 보니까 준비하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요. 정말 좋은 결과를 얻고 있는 것 같아서 저희 판타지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판타지 분들의 감사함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 둘 셋 하면 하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수록곡 중에 꼭 소개하고 싶은 다섯 곡을 골라달라고 했거든요. 아, 열 곡 중에 다섯 곡 고르기 참 힘들었죠.
네, 태양 씨 어떻게 좀 힘들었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땀이 났어요.
땀 났어요? 지금 땀 보실 수 있어요?
오.
어.
오. 기름, 기름.
네, 뭐, 뭐, 뭐야, 이제 주호 씨 어때요? 좀 힘들었어요?
아, 저는 뭐 별로 힘들지 않았습니다.
힘들지 않았어요?
네.
그럼 영빈 형 좀 힘들었어요?
어, 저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어, 영빈, 주호, 태양이 힘들어한 노래 첫 번째 곡 오 번 트랙 One Love입니다.
제가 이제
주호 안 힘들었대.
<laughs>
<laughs>
그러면은 휘영 씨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곡의 랩 부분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예.
휘영 씨 랩 부분이.
아, 진짜요?
혹시 지금 실례가 안 된다면, 그러니까 실례가 되면 저한테 얘기해주세요.
실례가 됐어요, 방금.
아, 실례가 됐습니다. 다음 곡. 네. 태양 씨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You're so hard.
어, 태양 씨가 이거 제일 좋아하는 노래 아니에요?
아, 너무 좋아요.
그럼 이번 곡은 이번에는 재윤 씨가 한번 어떤 곡인지 소개해 주세요.
아, 네. 더 잔인하게라는 곡은 어, 이것도 되게 서정적인 그런 발라드 곡인데.
어, 네. 어, 눈빛이 상당히 서정적이에요, 재윤 씨.
아, 가사가 저는 되게 좋아해요. 더 잔인하게.
아, 그래요? 가사가, 가사가 좋아요.
가사가 본인을 좋아하네요.
아, 가, 아, 가사가 혹시 뭐 박가사신가요?
가사
아, 제가 한국어 지금 배우고 있어요.
김가사신가요? 아, 그래요, 그래요. 어.
가사를 되게 좋아하고.
네, 재윤 씨. 재윤 씨가 아, 그래요?
읽다 보면 되게 가슴에 남고.
그러면 재윤 씨가 생각을 했을 때 이 노래를 제일 가사에 맞는 서정적인 분위기를 잘 표현한 멤버가 누구일까요?
아, 한 명 있어요.
녹음을.
딱 한 명 있어요.
딱 한 명 누군가요?
오, 누구야?
저는 영빈이 형.
와.
뭐 불렀죠? 어디? 어디 불렀죠?
잔인하게요?
네.
저 랩했는데.
그쵸, 랩인데 어디에 했냐고. 어디에 했냐고 랩을요.
어디 파트?
어, 저는 재윤이가 저를 고를 줄 몰라서 지금 굉장히 당황해서 제가 어디 했죠?
본인 파트를 모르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그냥 우리 V, 우리끼리 V LIVE 하는 거예요?
영빈 씨가
<laughs> 아니, 저는 이게 지금 지금 감이 잘 안.
근데 여기
아, 거기 했어요. 괜찮아 나 아니 괜찮지 않아 이 부분 했습니다.
와, 미쳤다리.
네.
괜찮아 나, 난 괜찮지 않아.
어, 영빈 이어서 다음 곡으로 가겠습니다. 구 번 트랙이죠. 춤을 출 거야.
아, 이 노래 춤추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곡은 주호 씨가 작사 작곡한 노래니까 주호 씨가 직접 소개시켜 주세요.
네, 주호 씨가
주어 씨.
아.
Subject죠, subject 주어.
네, 아, 뭐 추, 구 번 트랙 이제 춤을 출 거, 출, 출 거야, 출 거야라는 노래는요.
출구야?
이제 어, 뭐 제가 항상 곡을 쓸 때 저희 판타지한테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냥 제 노래를 들을 때만큼은 항상 행복하게 바라면서 그런 <laughs> 행복한 마음을 갖고 어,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춤을 함께 같이 췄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쓴 곡이에요.
아, 예, 그러면은 주호 씨가 생각을 했을 때 이 곡을 만든 사람으로서 이 노래를 가장 잘 소화하는 멤버가 누구일까요?
어, 나 이거 알아요.
누군데요?
저도 알아요.
누구예요?
이거 저예요.
근데 여기서는 주호 씨가 고르시는 분이
저도 저도 다원이요.
네.
이제 주호 씨가 직접 정수리에 뽀뽀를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제가요?
다들 눈을 감아주세요. 눈을 감아주시고, 네, 눈을 감아주시고 주호 씨가 정, 정수리에
아, 아 이거 벗어야 되나?
아, 지금 가사 하면 돼요?
네, 지금 하시면
예, 지금 한번 하면 됩니다.
아, 가사 하면 되겠군요.
됩니다.
예, 주호 씨가 직접 가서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벗어?
예, 과연 누구일지. 과연 저는 제발 제거해 주시고요.
나 이거 벗어?
예, 누구일지, 과연 누구일지. 어이구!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야, 어!
다원이 표정 봐요.
<laughs> 아, 예.
아니 저 다, 저는 다원 씨예요.
아니 저라고 계속 말했었는데.
<laughs> 아, 근데 다원 씨 알피엠 되게 좋았어요.
네. 진짜로요?
네, 진짜 좋았어요.
멋있었어요.
네.
아, 대박 사건.
진짜로. 그 여기서 그러면은 알피엠 말고 알피엠을 약간 조금 good guy 버전으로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앉아서?
당연하죠.
알피엠을 good guy 버전으로.
네, 네. 정말 대책 없고 지금군요.
네. <laughs> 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잠시 쉬고 올게요. 멤버들, 아이돌 라디오는 어디서 방송되죠?
엠비씨 라디오.
영빈 씨부터.
네.
자, 어떤 능력이죠?
저의 능력은 바로 짜잔.
와, 물통 세우기.
기회 몇 번? 기회 몇 번 줘요? 기회 몇 번?
이거는요. 어, 저희가 기회는 아니고 세 번 삼십 초인데요.
세 번?
삼십 초예요, 삼십 초.
어떻게 저희들끼리 새로 정할 수 있어요.
세 번만 주고 싶은데요?
세 번이요?
세 번만 주고 싶어요, 다원 씨?
네.
번.
다섯 번 해볼래요? 다섯 번? 솔직히 자존심이 있지.
다섯 번이요?
다섯 번 이상 주면 솔직히 좀 그렇지 않아요?
그럼 서서 다섯 번, 앉아서 다섯 번 해볼게요.
아, 참.
총 열 번이요. 경찰 불러주세요.
박탈, 리더 박탈.
너무하네요.
예, 영빈 씨.
네.
평소에 물통을 잘 세우나요?
아, 이걸 제가 평소에 약간 재미, 재미삼아 해봤는데 잘
네. 네네.
그게 본업이에요, 사실.
세워지더라고요.
프로 물통러.
가수가 아니라 그냥 물통을 넣어.
근데 여기 웃긴 질문이 하나 더 있어요. 언제부터 본인이 물병을 잘 세운다는 것을 알았죠? <laughs>
어, 아마도
각성한 거야.
유치원?
아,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
와, 꽤
네.
엑스맨이야 뭐야?
오래됐네요.
네.
기회는 그럼 다섯 번.
다섯 번.
네, 다섯 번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섯 번 내에.
존심이 있죠. 다섯 번 이상 가면 안 되죠.
네, 다섯 번.
사실 전 자존심이 없어요.
그러면 나가세요.
자, 영빈 씨.
네.
거기서 각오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 무심하게 던지지만 최선을 다해서 던져보도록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괜찮아요? 고추장, 고추장
아, 이거 뺄까요?
근데 만약에 다섯 번 음?
고추장스럽지 않아요? 고추장?
네, 다섯 번을 만약에 못 하시면
네.
바로 들어옵니다.
탈락입니다.
네, 바로 들어와요.
어떻게 못하면은 뭐, 뭐 해야 되는 건가요?
뭐 벌칙 같은 게 있는 거예요?
네, 뭐 있는 건가요?
업.
일단 들어와서 생각하죠 뭐.
아, 그래요, 그래요.
네, 들어와서 생각하는 걸로 합시다.
<laughs> 못하면 영빈이 형 세우기 하자. 영빈이 형 세우기.
그래. <laughs>
<laughs>
이거 근데 우리끼리 하는 브이앱이에요?
자, 그럼 영빈 씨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도전 갑니다.
아, 자기가 물을 먹는 게 자기가 자기를 세우려고 물을 먹는.
빰. 아, 긴장했어요.
와!
아,
아깝소,
아,
아깝습니다.
아깝소, 아깝소.
아, 야.
자, 자, 자.
아깝습니다.
자, 두 번째 도전 갑니다.
첫 번째 도전.
못할 거서, 못할 거서.
화이팅!
어, 정말 무심, 아, 정말 무심했어요.
아, 이거는 정말 멋이 너무 없었어요.
쓰레기 무단투기 아닌가요?
너무 무심했어요.
멋있는 척했다가 안 되면 뭐 저.
네.
오, 잠깐만요. 오, 박수.
야, 야, 세 번 만에 성공했어.
오,
신기하다.
와우.
야, 역시
와.
리더입니다.
대단하네요.
네.
집에 예.
자, 다원 씨 들어와 주시고요.
와, 네 번 만에.
됐어, 됐어?
했는데요?
네, 되든 안 되든 상관없어요.
아, 뭐 다.
다원 씨 들어와 주세요.
그럼 이번에는 <laughs> 어, 어, 뺏어올 수 있나요?
어, 뺏기 한번 할까요?
어, 세 번 이내로.
그럼 저희 한 이거 방송 한 네 시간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시간 해야 돼요.
특집으로 해야 돼요, 특집.
예, 그럼 자 다음은 킹구맨 넘버 투 태양 씨 능력 한번 볼게요.
와.
태양 씨 능력치가 뭔가요?
네, 제 능력치는 dubstep maker입니다.
오, 이거 뭐죠? 신기한데요?
아니, 사실 한 번도 공개한 적 없는 건데. 아.
아니, 어떤 능력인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태양 씨.
저한테 이 노래를 하나 던져주시면 제가 그 노래를 어떤 노래든 dubstep으로 제가 편곡을 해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효신 선배님의
오.
그래, 이런 거 해야죠.
네, 굿바이라는 곡이 있거든요. 손에 꼭 쥐었던 너와의 굿바이 그 부분을 한번 dubstep 버전으로.
오케이.
와, 난 파스타 메이커만.
어, 네.
오케이.
어떻게 하는 거야?
기대되긴 한다.
손에 꼭 집었던 너와의 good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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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Goodbye.
오.
Goodbye.
오,
오, 좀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어요.
느낌 있어요.
네.
오.
좋아, 좋아.
조명도.
네, 올라오고 있어요.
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마지막 엔딩, 마지막 마무리.
아. 아, 어, 어, 잠시만, 다원 씨.
잠시만요.
눈빛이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요.
아니, 아니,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저도 못 살릴 것 같아서 이거 깔끔하게 버릴게요.
불꽃 나올 뻔했어요.
아니, 깔끔하게 버린다고요, 이거.
아, 버리겠습니까?
아, 그러면은 요번에는 태양 씨가 자신 있는 노래 한번 할게요. 굿바이는 조금 난해할 수도 있으니까.
네.
Good guy로 돼요?
태양 씨가-
그럼 good guy?
Good guy로 한번 해볼까요?
네, Good guy로 한번 해주세요.
아, Good guy로.
굿바이와 good guy네요. 네, 알, 알,
아, 태양 씨 아직 그 정도 레벨 아니에요.
리액션이 좀 늦었어요. 네, 미안해요. 좀 리액션이 늦었어요.
아, 아닙니다.
네, 미안합니다. 네네.
Cause I'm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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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bye.
굿바이요?
아, 근데 어, 인성 씨 가나요?
아니 그렇게 하면 다 할 수 있겠다. 야.
어, 인성 씨 가나요?
오, 육, 칠, 팔.
동해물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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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르르 따
오, 오, 오.
아, 근데
오, 오. 아, 이쪽이 좀 더 현란했던 것 같아요.
dubstep은 dubstep은 원래 베이스가 중요해서 이 딥한 소리가 나야 돼요.
아, 근데 딥한 소리 한번 더 보여주세요, 그러면.
Good guy.
주호 씨 능력이 뭔가요? 보여주세요.
어,
귀의 고통을.
고통을 못
저 해볼래요.
어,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성냥 하나만 주세요. 성냥.
SF9 이런 거 찰져요.
성냥 하나만 주세요. 성냥.
저기요. 근데 여기에 조건이 있어요.
잘 조건이 뭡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뭐 바늘 이런 거나 진짜 성냥.
뭐 바늘 뭐 이런 거. 뭐 피가 나는 거 말고. 그럼 어, 어떤 거까지 가능해요?
그냥 뭐 보통 사람들은
전기 충격기.
망치 뭐 이 정도.
이 정도만 눌러도 아파해요.
전기 충격.
아니, 아니에요.
저, 저 봐봐요. 저 안 아파요.
저도 안 아픈데요?
저도 안
저도 안 아픈데요?
어, 저도 안 아픈데?
저도 안 아파요.
접어요.
저도 안 아픈데요?
일단 깨 깨 해볼까요?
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일단 해보고 저는 정, 정하고 싶어요.
자, 주호 씨.
제가 저를 이거 해줄 사람.
저요.
아, 아니 그거는 저희가 정할 거예요.
그래요.
가만히 계세요.
자기 편한 대로만.
엠씨한테 그런 걸 하는 건요 안 돼요.
그럼 너가
자, 일단 주호 씨 인터뷰부터 갈게요.
예. 예.
나에게 이런 이런 능력이 있다는 거는 언제 처음 알게 되신 거예요?
연습생 처음 시작했을 때요.
저희 우리 회사에서 아, 아 근데 로운 씨도 저희 어릴 때는 많이 제 귀 갖고 놀았어요.
많이 귀를 잡혀봤나 봐요.
제가요?
어, 그러면 어떤
그런 기억이 없습니다만. <laughs> 네, 그런 기억이 없습니다만. 주호 씨 근데 중간에 치아가 보이거나 비명을 명을 지르시면 안 되고요.
어, 근데 귀 아플 텐데.
네, 아플 텐데.
그러니까. 진짜 오늘이 귀 빠진 날 되면 어떡해.
근데 주호 씨 진짜 못하겠으면 바로 얘기해 주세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진짜 진짜 바로 얘기해 주세요.
자, 이십 초 갑니다. 자, 시작.
와, 아플 텐데. 진짜 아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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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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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꼬집는 건 안 돼.
어, 깨물고 있어.
야, 야.
아니, 저희 가능한 건가요?
아, 식사를 하시면 안 돼요.
이제 그만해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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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일단 십 초 지났고요.
어,
어, 네, 성공입니다.
진짜 안 아파요. 근데 별 느낌이 없어요.
지금 귀 색깔이 없어 보여요.
아, 귀는 빨개질 수 있어요. 근데 네.
근데 지금 그 댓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이제 시청자 게시판에.
<laughs>
어, 네, 네, 잠깐만 조용히 있어주세요.
어, 진짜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안 아파요.
나 진짜 세게 했는데.
저는 한 계속 해도 될 법하던데.
그러니까.
웃는 거 아니죠?
잘 들려요?
아, 잘 들려요. 잘, 잘 들려요. 좀 부끄러워요 지금.
이 분위기 바로 이어서 킹구맨 또 진행해 볼게요. 킹구맨 어. 넘버 포 재훈 씨 능력 보여주세요.
짜자잔.
어, 재훈 씨. 부산 사나이답게 사투리 능력을 준비해 오셨는데 모든 문장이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 몇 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네.
영어를 사투리처럼.
영어를 사투리처럼.
네.
네.
뭐 줘보세요.
네, 간단하게 hello부터 갈게요. Hello.
Hello?
Hello.
그냥 영어 한 거 아니에요?
영어 아니에요?
영어 같은데요?
살짝 위험한데.
더 긴 거.
My name is 재윤 가겠습니다.
My name is 재윤.
오.
아, 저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
네가 너무 좋대 웃잖아 웃잖아. 네가 너무 예쁘대 웃잖아 웃잖아.
잠깐 커트. 귀엽지 않아요. 다시 할게요. 어, 어 귀여워요.
아, 귀여워요.
네, 갈게요. 자, 잠시만요. 재훈 씨.
네네.
목소리도 상큼해야 돼요.
네네네.
자, 갈게요.
이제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자신감 가지고 다시 한번 갈게요. 자, 준비 시작.
네가 너무 좋대 웃잖아 웃잖아.
오, 좋아요.
네가 너무 예쁘대 웃잖아 웃잖아. 내캉 말나 볼래? 우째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봐.
뭐요?
좋다고 좋다고?
오.
귀엽다.
정말 웃잖아.
아, 제, 아, 근데 정말 인, 재윤이 형.
예.
<laughs> 괜찮아요?
잘생겼네요.
네, 네.
아, 네네.
저 잠깐만 이렇게 있을게요.
아, 근데 정말
아, 잠깐 부끄러우시면 잠깐만 빌려드릴게요.
네. 다음.
킹구맨 넘버 식스. 다음은 로운 씨인데요. 아, 우리 로운 씨 어떤 능력인지 한번 보여주세요.
와.
한 석봉.
눈 감고 글씨 쓰기.
오케이, 할게요.
자, 시작.
오, 오, 오.
아, 근데 저게 생각보다 어렵거든.
오.
와.
아니.
한번 보여주세요. 안 보여.
오, 진짜 잘 썼어요.
어, 이천십구 년 감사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화이팅.
와. 웬만한 건 일단 태양이가 다 해요.
방금 좀 보여주시겠어요? 카메라에 대고.
저도 사실 궁서체로 쓰는 편이라서.
맞아요. 태양이 글씨체 있죠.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어, 근데 왜?
어떤 말로?
한국 사람이구나.
한국 사람이지.
아, 근데 표정은 지금 와.
야.
진짜 잘 썼다.
오, 진짜 잘 썼어요.
어,
어, 글씨에 혼을 담았네요.
어, 잘 썼어요, 잘 썼어요.
어, 잘 썼네요. 잘 썼네요.
나보다 잘 쓴다.
네.
멋있어.
나 눈 뜨고 쓰는 것보다 잘 쓴 것 같은데.
그러면은 자, 어느덧 킹구맨 넘버 세븐 차례입니다. 그 주인공은 휘영 씨.
아, 이거
와, 주인공이다.
네, 휘영의 능력.
끝말잇기?
어.
휘영 씨는 이제 끝말잇기를 능력으로 골라왔어요. 그럼 지금부터 나머지 멤버들과 휘영 씨 끝말잇기 대결 팔 대 일로 끝말잇기를 해볼게요.
저부터 하고 싶어요.
네.
아, 다음 씨부터요?
네.
페어플레이.
알았어요.
시작.
나트륨.
그러니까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십, 구, 팔, 칠,
아니, 매너. 선, 선, 선.
어. 정발산.
아, 네,
태연이가 받아. 얘가 받고 너가 해야 돼.
심쟁이야.
아, 미안. 킹구맨 에잇 여러분들 앉아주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네, 능력을 볼 건데요. 찬희 씨입니다.
어.
어떤 능력인가요, 찬희 씨?
네, 저는 짠.
오리 소리를 찾아서.
아, 이거 진짜 너무한다.
데뷔 때부터 찾지 않았나요?
아, 이거 사 년째죠. 사 년째 맞아요.
이거 진짜 오래 했잖아요. 진짜 오래 했잖아요.
사 년 동안 하면 안 심심합니까?
이거 솔직히 <laughs> 이거 솔직히 이거랑 양대산맥으로.
사 년 동안
이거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저 아직도 오리 소리를 찾아 헤매고 있어요.
예, 그러면은 오리랑 비슷한 머리띠 드릴게요. 이거 쓰시고 보여주세요.
이거 뺏을래 나. 이따가.
자, 오리 소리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시작.
오. 오, 잘하는데? 괜찮아.
네, 찬희 씨 탈락. 찬희 씨 탈락. 이거. 네, 멤버들이 도와주질 않아요.
아, 귀여워.
조금만 떨어져서.
오.
대망의 마지막 킹구맨 나인 한 명 남았죠, 인성 씨.
아, 나구나.
네, 어떤 능력의 소유자인지 보여주세요.
N행시 시키.
저는 N행시를 잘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천자 N행시 가능할까요?
천자요? 아, 오늘 다 같이 계셔 주실 수 있어요?
천행시.
아니, 하고 녹화만 하고 오세요.
천행시.
네.
오늘의 결과 다원.
와.
오. 아, 잠시만요.
다원?
잠시만요.
아이고. 네.
벌써 발표를 했어요.
아, 다들 여러분들 못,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몰랐던 걸로. 네.
자, 오늘의 일 위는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바로바로
나 아니야?
난 아니야.
나겠지.
다운 씨입니다.
왜? 왜요? 왜입니까?
야, 세상에 이런 일이.
와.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영빈이 형 사이다 오늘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기쁘게 봐주세요.
자, 다운 씨 소감을 성대모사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어, 일단요. 어우, 너무 너무
저 말고요.
어, 조우 씨 어떠셨어요?
저는 그냥 아니 저는 제가 우승할 줄 알았는데 저는 귀를 포기했으니까요.
네네. 어,
네, 아쉬워요.
아직도 빨개요.
아 근데 정말 아프지 않았어요, 여러분.
진짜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쨌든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시기에 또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재밌게 하고 가고요.
좀 작네요.
다음에
네. 어, <laughs> 조금 타이트하네요. 예.
좀 타이트하네요.
어쨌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휘영 씨 어떠셨어요?
네, 이렇게 제가 원래 나오던 곳에서 멤버들이랑 다 같이 하니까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멤버들이랑 맨날 맨날 다 같이 나오고 싶어요.
네네. 네. 저희가 앞에 선창하면 뒤에 사랑합니다를 외쳐주세요.
네.
아이돌 라디오 아이돌 라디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판타지
사랑합니다. 우리 행님들
스스로에게 박수. 박수. 그리고 서로에게 박수.
박수.
Now that I have a song break, when comes somebody 또 감성파리야 나 혼자 뭐해.
Yeah, yeah.